작품이 진짜 이렇게 평화롭고 예쁠 수가 있냐고. 와, 좋다.
우리 선생님 우리 선생님.
와. 이건 그냥 가을이야. <laughs> 너무 아름다워. 예쁘죠?
음.
네. 그래서
음.
이렇게 그림을 보고 자기 자신한테 큰 소리로 와, 예쁘다 이래주는 거야. 자, 보세요. 아, 좋다. 이거 좀 봐. 나 이렇게 이쁜 케이크 처음 봤어. <laughs> 우와, 진짜 이 웃는 것 좀 봐. 어? 세상에. 이거는 자기 자신이 또 주변 사람들한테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축복을 다 담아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축복을.
음.
그렇잖아요?
맞아요.
느껴지죠? 아유, 너무 멋있다. 색깔도 예쁘고. 이 반짝이 좀 봐요. 손으로 이렇게 하트를
아, 선생님 너무 웃겨.
하트를 만들었어.
<laughs>
진짜 너무 예쁘다. 반짝반짝하고 있어, 진짜.
요새는 진짜 할 거 많이 했네. 집에서 이렇게 열심히 하셨네.
이렇게 축복을 이렇게 보내주고 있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한테.
러브.
나 진짜 친하게 지내고 싶어. 이렇게 막 축복을 보내주는 거야. 그림이 막 축복을 계속 사랑한다고 엄청 사랑해요 막 말을 그렇게 하고 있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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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그림 자세히 봐봐. 내용도 그래. 러브잖아.
아, 맞아.
음.
L-O-V-E. Love. 그리고 자세히 보면 하트를 막 이렇게 날리고 있어. <laughs> 뿅뿅뿅뿅 나오는 하트 보여 안 보여?
음.
오, 그런다.
다 보이죠?
진짜. 오.
보이죠?
음. <laughs>
와, 진짜 무슨 이런 사람이 다 있대.
<laughs>
깜짝 놀랐어. 볼 때마다 놀라워. 저는 진짜 정말 정말 놀라워요.
음.
이분 안 오세요? 이분?
이분이 누구지?
정수 이모님 건데.
이분 진짜 작품 좋은데 왜 안 오세요, 이분?
누구야?
저예요.
정숙이 뭔데?
저 제가 그린 거예요.
음.
이거?
네.
아, 정숙이 뭐.
어머 세상에, 이렇게 작품이 좋대. 내가 아까부터 내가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했던 작품이잖아.
그,
오.
네.
이거.
두들링.
이거는 이분도 작품이 완전히 보물찾기야.
음.
보물찾기.
맞아.
네.
이분 굉장히 나는 이게 단순한 패턴만 있는 줄 알았어요.
와,
이분 작품이.
진짜.
근데 이런 작품이 있다는 것은 머릿속에 굉장히 다양한 풍부한 상상력이 가득 차 있는 사람이에요.
우와.
맞아요. 와.
진짜로 어떻게 이렇게 그릴 수가 있어요? 그냥 그렸죠.
음.
그 낙서 예술가
두들링?
두들링 월드인가 그분이 그린 것을 이렇게 봤었어요.
두들링?
전시회도 직접 보고 서울에서.
키스 해링 막 이런 사람들?
예, 뭐 문재인 대통령도 그리고 막 낙서로. 근데 그걸 생각해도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그래, 근데 이건, 아, 세상에. 이런 그림 계속 그리세요. 이렇게 좋은데.
진짜요.
<laughs> 이것도 그리고 이것도 그리세요.
계속 그려봐. 음,
작품을 그리세요. 이거 봐, 여기에는.
계속 그려봐.
근데 되게 이 작품 상상력이 너무너무 좋아요.
와, 진짜.
어?
멋있다. 문양이야, 문양.
어? 멋있죠?
음,
<laughs>
멋져요.
우와! <laughs> 진짜 봐볼래요? 그래서 이 작품을 소개합니다.
뭐예요?
봐보세요.
<laughs>
오, 자기 자화상입니다.
우와. 아, 귀엽다.
너무 사랑스럽지 않아요?
사랑스러워요.
봐봐. 응?
아,
음,
귀여워. 정신고 닮았다, 진짜.
닮았죠?
응, 너무 닮았어.
닮았다. 음,
귀엽게 귀엽다.
봐봐. 이분만의 정말 독특한 톤이, 색깔이 있어요.
음.
바람을 그려요. 이분은. 바람, 바람.
음. 아, 맞아요.
눈에 보이는 걸 그리는 분이 아니라고.
아. 어.
음, 음,
바람을 그린다, 바람. 응?
예,
봐봐요. 그리고 큰 나무하고 아주 작은 풀꽃이 동등한 선상에 있어요.
음,
네,
일반 사람들은 큰 나무는 위대하다고 말하고 작은 풀은 그냥 밟아버리는데 이 사람은 마음 안에 큰 나무나 작은 풀이 같은 선상에 있어요.
네,
마음 안에서.
음,
응? 아주 이제 이런 선함이 내면에 있어요. 정말 속에 선함. 너무 이쁘다 진짜.
음, 음,
이분은. 응? 또 그려주세요. 진짜 사랑스럽네. 어쩜 세상에 아이 같은 마음을 갖고 있을 수가 있지 저렇게?
음,
그림 보니까 사랑스러워.
음.
저는 꿈이 뭔지 아세요? 나이 들어갈수록 귀여워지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어.
좋겠다, 전시원에.
나이 들어갈수록 천진해지고 귀여워지고 싶어요. 그냥 막 나이 들면 막
그럼 계속 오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여기 다
다 천진해.
천국에
아, 천진, 천진. 그리고 뭐 사람 무슨 생각 이런저런 생각 많이 하고 사는 거 그거 인간다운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여러분처럼 그림 그리고 많이 웃고 감탄하고 가장 인간다운 게 뭔지 아세요? 가장 인간다운 게 감탄하는 거예요. 감탄.
음,
자기 자신한테 와 하고 감탄하고 다른 사람이 이렇게 눈을 마주치고 와 이렇게
네.
어쩌면 우리 할머니, 왕할머니 돌아가셨는데 할머니가 흰머리에 진짜 걸음도 못 걸으시고 앉아 계시기만 해요. 눈도 안 따 예전에. 근데 흰머리에 쭈글쭈글한 할머니야. 우리 할머니가 할머니였는데 그 할머니가 이렇게 이제 한 번씩 일주일에 한 번씩 인사하러 가면 이렇게 쳐다보셔.
음, 음.
안녕? 그러셔. 그래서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 할머니가. 그래서 할머니는 왜 이렇게 귀여워요? 그랬지? <laughs> 네가 귀엽다. 그러면 할머니가 귀여워. <laughs> 대화가 별로 없어요.
아니야?
할머니 왜 귀여워? 이렇게. 네가 귀엽다.
아이고, 응.
그리고 할머니가 귀여워요. 서로 막 귀엽다고 이야기하고 그냥 헤어졌어요.
응.
별로 내용이 없어. 할 말도 없고.
음, 귀여워.
근데 귀엽다. 할머니는 왜 나이 먹었는데 이렇게 눈이 맑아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나이가 들어갈수록 눈이 맑아야 돼요.
음, 음.
높은 빌딩 사고 그런 사람들은 눈이 맑지 않아.
어,
<laughs> 눈이 맑지 않아.
늘 맑지 않아.
<laughs> 뭐 욕심하는 사람은 눈이 맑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눈이 맑아요.
음, 음,
그림을 그리면 눈이 맑아진대요.
음.
시력이 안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선생님 잘하시는 게
시력이 안 좋으셨어요?
에?
이것도 막 해보고 싶어.
그림을 이렇게 그릴 수 있는 사람이 또 우리 집에서
여기 이렇게 닦을 기회가 있으면 좋은데.
그래서 여러분이 그림 많이 그리잖아요. 눈이 좀 나빠질 수는 있어요. 나도 눈이 나빠요.
나빠졌어요.
나도 눈이 별로 많이 안 보여. 그런데 아름다운 것만 보고 살아요, 그냥.
음, 네.
약간 이분이 수녀님이신데 그 작품. 근데 이제 네, 맞아요.
그때 그때 그분이다.
네, 네.
작품 좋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너무 바빠가지고 그때도 꼭 오고 싶었는데 까먹고 못 오신 거 너무 일하고 집중하시느라고 너무 아까워.
오늘 이분 안 오셨죠?
네, 오늘 지금 서울에서 전시에 북문화당인가?
오셨어요. 여기 또 서비스에서 그런 거.
네, 혜영 언니, 공모전 하러 왔다 있지?
네.
없죠?
제 앞에.
아니, 인사동에서 어디 한옥집에서 한다고 그래가지고 얼마씩 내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인사동 어디 또 뒷골목 어디 <laughs> 미진 곳에서 한다고.
그래서 또 전시하는 거잖아요.
음,
서울까지 가가지고.
네.
음,
그래서 그냥 경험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하라 그랬지.
음.
그러니까 대단하셔. 서울 가갖고,
정말 작품도 좋고, 이분 좋더라고요.
네, 서울 가갖고 네, 맞아.
음. 근데 윤순영 선생님이 안 오셔 못 오셨구나.
네. 네, 그래서 너무 안타깝더라고. 오늘 바빠갖고 전화를 못 받더라고.
음,
갑자기 이제 연결돼가지고 막 계속 전화해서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오늘 작가님 오신다고 하면서 작가님 오신 날은 꼭 온다고, 오고 싶다고 계속 그래가지고.
음. 아, 그랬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시간이 바쁘시니까 시간이 다 돼서 작성해주시고 그러면 일단은 보고 지난번에 거
그러니까, 음, 음. 같이 쓸게요. 지난번에 거도 같이.
어.
와, 바로 들어가 버렸구나. <laughs> 아까 작가님 코칭 받으시고, 오. 연남님은 아깝더라. 공이 때문에 진짜 모른다고.
아,
이제 끝났어. 작가님 혹시 이번 달은 그거 어려우신 거죠? 이번 달 한 번 더 오시는 거는
일요 목요일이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 뭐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 주 목요일이 4, 26일?
26일째 월요일에 강남도 자리가 있어가지고 아, 그 다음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12월 그러면은 3일로 12월 3일 가능하셔요, 그럼?
12월 3일, 12월 3일 갈게요.
네.
3시에.
아, 그러면은 하루 혹시 더 그냥 미리.